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한국비엔씨 매매 전략입니다. 자, 이 종목 정말 어제 스펙타클한 하루를 보냈었는데, 야, 어제만 생각해도 지금도 아찔합니다. 과연 이 아래 하락폭, 상승폭을 잘 활용하신 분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마 이 종목을 그 당시에 매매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좀 공포 구간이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삼십 퍼센트를 넘게 순식간에 밀더니 저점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웬만한 종목이 결코 할 수가 없죠. 아직도 저는 이런 투매 현상이 물론 집중적으로 개인들, 세력들의 투매가 이어지면서 상승을 이끌어 갈 가능성도 있지만 뭐 개인적으로 전산상, 프로그램상 실수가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오랜만에 과거에도 이런 투매와 상승을 반복했던 종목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 정도까지 낙폭이 크고 이 정도까지 반등이 컸던 종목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한국비엔씨의 움직임은 현란했습니다. 자, 문제는 오늘이죠. 오늘 사실 지수가 굉장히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코스닥, 코스피 모두 지수폭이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다 보니까 웬만한 종목, 웬만한 관심도가 쏠리지 않는 이상 개별 종목이 힘을 내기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 환경이었죠. 더욱이 한국비엔씨가 어제 장 마감 이후 정말 좋은 임상 결과, 골든바이오텍 결과가 나오면서 오늘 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고요. 물론 갭상승을 해가지고 장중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었던 건 아니죠. 하지만 임상 결과 치고는 굉장히 좀 저조한 움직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물론 지수 영향도 있었을 테고요. 어떻게 보면 또 재료 소멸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조합이 된 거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임상 결과 그 기대감, 경구용 치료제 기대감으로 과거에 큰 폭의 상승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물론 임상 결과라는 환상적인 재료가 발표가 되었지만 이미 그 기대감으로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 이 부분에서 다시 제 기대감으로 앞에 있는 상승분을 잡아먹을 만큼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왜 이래서 사실 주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우리가 기대했던 기대값, 임상 결과가 나왔다면 당연히 주식하는 입장에서 앞에 있는 상승을 잡아먹는 큰 상승이 나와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랜 기간 주식시장 매매를 하신 분들은 그게 아니라는 것도 잘 알고 계시죠. 이런 부분의 상승도 상승이지만 이미 앞에서 한국비엔씨 임상 결과, 경구용 치료제 기대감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있을 수는 있지만 앞에 이런 상승만큼 또 앞으로 한국비엔씨가 무조건 올라갈 거라고 또 청사진, 장밋빛 시나리오만 그리기에는 아쉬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 항상 경각심을 두고 주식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이번 기회에 좀 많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쵸? 저 역시 그런 것 치고는 아무리 재료 소멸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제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았죠. 자, 국내 기사를 한번 돌체해 보면 임상 효과가 구십팔 퍼센트, 화이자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나올 때도 와 대박 대단하다 생각을 했는데 구십팔 퍼센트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이 정도 임상 결과를 낸 경구용 치료제가 있나요? 물론 사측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화이자 등 시중에 시판되어 있는 경구용 치료제 효과랑 절대적인 비교는 어렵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십팔 퍼센트라는 수치는 굉장히 인상적이고 그 결과 기대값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주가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어찌됐든 기다리고 기다리던 재료가 임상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저 임상 결과 기대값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일은 쉽지가 않겠죠. 주식이란 게 아시겠지만 기대감으로 오르는 겁니다. 재료가 오픈됐다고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무조건 주가가 상승하는 건 결코 아니라는 점. 자, 그렇다면 이 한국비엔씨는 재료가 소멸됐기 때문에 더 이상 쳐다볼 필요가 없을까요? 또 그건 아니죠. 일단 좋은 데이터, 임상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향후에 여러 가지 또 이슈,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보시는 것처럼 사월에 긴급사용 승인 신청건이 남아 있고요. 최근에 뭐 일동제약도 마찬가지고 화이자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죠. 골든바이오텍은 긴급사용 승인이 신청이 되면 승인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승인이 나오게 되면 국내에 도입할 수 있는 그런 절차, 계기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최근에 화이자가 국내 정부에서 들어오기로 결정이 되면서 화이자 관련 종목들이 또 큰 폭으로 상승을 했던 것처럼 적어도 긴급사용 승인 재료, 국내에 들어올 수 있는 상용화 재료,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된다면 이 한국비엔씨 관련 종목들은 그 타이밍에 맞춰서 또 다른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이 남아있죠. 특히 지금 이 발표된 재료처럼 결과치가 이렇게 좋다면 긴급사용 승인이 안 날 가능성도 낮고요. 당연히 국내에서도 들어오기, 상용화시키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골든바이오텍, 한국비엔씨가 노력을 하겠죠. 그 결과, 그 기대감이 살아있다면 관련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이 좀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한국비엔씨한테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값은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정도의 재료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생각보다 더 좋은 결과값이라든지 추가적으로 자잘한 재료들이 나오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주가가 움직여질 가능성이 높지만, 어찌됐든 잊지 말아야 될 점은 우리가 가장 기다렸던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값은 오픈이 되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한국비엔씨를 매매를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신다면 조금은 좀 경각심을 갖고 계셔야 돼요. 뭐 당연한 이유겠지만 긴급사용 승인이 사월 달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더 빠른 경우도 좀 늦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이 일월 달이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정도의 텀이 있죠. 그 사이에 이 한국비엔씨가 시장에서 관심이 멀어져서 소외가 된다면 당연히 모든 종목들은 시장의 관심도가 멀어지는 순간 주가는 밀려 내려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쵸? 하지만 주가가 어느 정도 밀려 내려왔거나 이런 구간에서 잘 버티고 있는데 시간이 다가오면서 긴급 사용 승인이라든지 국내 상용화 이슈라든지 이런 재료들이 부각이 되면 또 그 타이밍에 맞춰서 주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비엔씨 이 종목을 당분간 좀 관심을 갖고 매매를 하실 계획이라면 당일 이 종목의 작은 재료들이 오픈되는지 그런 관점을 지켜보시면서 특히 지지와 저항, 일봉이라든지 분봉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어디 구간에서는 타이트하게 손절 라인을 좀 잡고 접근을 하겠다. 그 정도의 매매 전략을 잘 준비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최선입니다. 시장에서 소외가 돼서 나도 모르게 어느새 주가가 밀려 내려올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고, 생각보다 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투매가 나오는 경우도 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인내심이 굉장히 약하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투매가 나올 수 있는 점도 염두를 해야 되고, 하지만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뭐 좋은 시장 환경, 재료들이 좀 부각이 되면 이 종목이 갖고 있는 끼와 탄력은 워낙 우수하고 넘쳐나기 때문에 충분히 또 좋은 기회를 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분봉상 보면 이런 부분 주가에 진입을 했을 때 얼마나 잘 지켜주는지 그런 부분이 특히 중요하고요. 또 최근에 상한가 부분, 이런 부분까지 공방이 좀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잘 지켜줘야지만 단기적으로 이 구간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혹시나 이런 구간을 잘 지키지 못하고 주가가 밀려 내려온다면 이런 구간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시간이 좀 남아 있고요. 물론 한국비엔씨 지금 나와 있는 재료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좋은데, 하지만 주식 매매는 이런 결과값이 좋다고 무조건 주가, 주식이, 주가가 하염없이 우상향하는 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주식은 누가 뭐래도 결과도 중요하지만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쵸? 그동안 한국비엔씨가 움직였던 탄력, 끼는 넘쳐나지만 우리가 이 종목을 바라봤던 이후 재료가 오픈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또 다른 재료들이 오픈되기 전까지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는 좀 경각심을 갖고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물론 한국비엔씨 그동안 저에게 또 좋은 기억을 많이 줬던 종목이죠. 많은 분들이 또 이 종목 갖고 희노애락을 좀 느꼈던 종목인데, 워낙 작년 최고의 종목 중에 하나였고 우리에게 기대값이 높은 종목인 만큼 당분간도 개인적으로도 이 종목이 들어온 대금이 워낙 많죠. 이 대금 소화하려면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죽을 가능성보다는 뭐래도 움직임을 좀 보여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인 만큼 좋은 결과 기대해 보시고요. 한국비엔씨는 저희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는 대로 바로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만 잘 캐치를 하신다고 하신다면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느 정도 감각적으로 감을 잡을 수가 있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뭐 오늘 디지털 화폐 이슈라든지 최근에 엘지 엔솔, 또 안철수 윤석열 지지율 뭐 이런 것들만 잘 미리미리 빠른 속도로 정보를 받으신 분들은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좋은 결과값을 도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쵸? 오늘 까미 유엔씨, 한네트 이런 종목 매매하신 분들 노나서, 노나셨죠? 그만큼 어려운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매매 전략 좋은 정보에 따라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열려 있으니까요. 방탄주식속보 텔레그램에 입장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얻어 가신다면 어려운 하락 시장에서도 또 남들은 힘들어할 때 우리는 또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힘들 내시고요. 한국비엔씨 조만간에 좀 좋은 움직임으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그런 움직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